안녕하세요. 부동산 절세시대 김리석 회계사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회계는 회계사, 세무는 세무사, 그 오해와 진실이라는 어, 주제로 여러분들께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왜 이 주제를 선택했냐면, 얼마 전에 어, 사업하는 제 친한 지인이 저한테 형님, 주위에 세무사 있으세요? 이렇게 물어보더라고요. 그래서 속으로 제가 어, 내가 회계사인데 왜 주변에 세무사를 찾지? 라는 생각에 왜 세무사를 찾냐고 물어봤더니, 자기가 사업을 하면서 세무 기장을 위해서 세무사와 같이 계약을 체결해서 어, 일을 진행하고 있는데 어, 다른 세무사로 좀 바꾸고 싶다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물어봤어요. 내가 회계사인데 왜 다른 세무사를 찾으려고 하지? 나한테 맡기면 되잖아 라고 이야기하니까 그 친한 지인이 형님은 회계사지 세무사가 아니잖아요. 형님은 회계만 잘 알지 세무는 잘 모르지 않나요? 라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갑자기 머리가 띵 해지면서, 아, 내 친한 지인이 이런 생각을 하는데 다른 사람들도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겠구나 라고 생각을 해서 어, 이번 시간에는 회계는 회계사, 세무는 세무사, 그 오해와 진실이라는 주제로 어, 여러분들께 조금은 회계사가 하는 일에 대해서 친숙해지는 시간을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 우선 세무사분이 세무를 잘 아시는 건 맞습니다. 하지만 회계사가 회계만 잘 알지 세무를 잘 모른다는 건 좀 오해가 있으신 것 같은데요. 보통 회계사들이 삼일, 삼정, 안진, 한영 이렇게 빅포라고 불리는 대형 회계법인에 입사를 하게 되면 감사본부, 택스본부, 딜본부 이렇게 세 개 분야에서 근무를 하게 됩니다. 각 분야별로 두루 경험이 있으신 분도 있고 한 분야에서 오래 계신 분도 있고 해서 이건 사람마다 다른 경우이긴 한데, 저 같은 경우에는 삼정회계법인 감사본부와 택스본부 두 개의 본부를 거쳤지만 택스본부에 좀 더 오래 있어서 감사보다는 tax 쪽이 조금 더 익숙한 편입니다. 회계감사야 다들 아시겠지만 회계사의 고유한 영역으로 회사가 작성한 재무제표가 적정한지 여부를 감사하는 것이고, 택스본부는 중소, 중견, 대기업의 세무조정, 조세불복, 세무진단, 세무자문, 세무조사 대응, 주식가치평가 등 각종 세무 업무를 담당합니다. 그리고 딜본부는 엠앤에이라든지 기업 투자와 관련된 각종 재무실사와 valuation과 관련된 업무를 담당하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이렇듯 회계사가 회계감사본부뿐만 아니라 tax본부를 거치게 되면 많은 tax 업무를 하게 되면서 tax 실무에 대한 다양한 경험이 쌓이게 되는데요. 저 같은 경우에는 중소, 중견, 대기업의 세무조정, 세무진단, 세무조사 대응 등의 다양한 세무 경험을 통해서 세무 실무를 쌓았습니다. 그래서 회계사가 세무를 잘 모른다고 오해하시는 건 회계사가 하는 영역이 회계감사에만 국한된다고 생각하시는 거죠. 그래서 앞으로 회계사에게 주변에 아는 세무사를 소개시켜달라고 하기 이전에 회계사님은 어느 분야에서 근무를 하셨나요? 라고 그 경험을 여쭤보시는 게 더 낫지 않을까 싶습니다. 제가 경험한 바에 따르면 회계사분이신데도 tax를 정말 잘 아시는 분이 많거든요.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회계는 회계사, 세무는 세무사라는 고정관념에서 조금은 탈피를 하시는 시간이 되셨으면 해서 이번 영상을 준비하게 됐습니다. 아무쪼록 이번 영상을 통해서 회계사가 하는 일이 회계뿐만 아니라 다양한 영역에서 활동을 하고 있구나 라고 조금은 회계사가 하는 일에 대해서 익숙해지는 시간이 되셨으면 합니다. 제가 준비한 주제는 여기까지고요. 혹시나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면 저희 댓글창 메뉴에 상담 양식이 있으니까 언제든 연락 주시면 저희가 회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주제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